실비보험에 가입하신 분들, 특히 1세대, 2세대 실비를 유지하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2025년 1월 9일 보건복지부에서 굉장히 중요한 발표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1세대, 2세대 실손보험 가입자들을 대상으로 새롭게 등장할 5세대 실비로의 전환을 적극 유도하겠다는 발표였는데요. 더 충격적인 것은 최악의 경우 약관 변경 조항을 적용해 사실상 강제 전환까지 검토 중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비싼 보험료를 내면서 유지해온 1세대, 2세대 실비보험이 어느 날 갑자기 보장 범위가 훨씬 줄어든 5세대 실비보험으로 바뀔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 실비보험 개혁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기존 실비 가입자분들, 특히 1, 2세대 가입자분들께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 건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안으로서 왜 필요한지 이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손보험을 가입하셨다면 필수로 알아야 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잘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처럼 도움되는 내용들은 앞으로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다음 중 실손보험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1번 좁은 보장 범위, 2번 보험료가 오르는 갱신형, 3번 까다로운 가입 조건. 정답은 2번입니다. 실손보험은 갱신형 상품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보험료가 말 그대로 갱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고객님들께서 의료비가 가장 많이 필요한 노후 시기에 보험료 부담으로 인해 실비보험을 해지하는 안타까운 사례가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첫 번째 핵심 포인트는 실손보험 개혁과 그에 따른 강제 전환 가능성입니다. 그 전에 보건복지부의 발표 배경을 먼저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보험업계에서 가장 큰 문제로 꾸준히 지적되었던 것은 비급여 치료 항목에 대한 과도한 보험금 청구였습니다. 비급여 3대 특약이라고도 하죠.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MRI, MRA 검사, 비급여 주사료 등은 환자 부담이 낮고 청구 사례가 많은 대표적인 비급여 항목들이죠. 1, 2세대 실비가 이 모든 항목을 거의 제한 없이 보장하다 보니 보험사는 지속적인 손해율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발표의 핵심은 기존 실비 가입자를 새롭게 나올 5세대 실비로 전환하도록 유도하겠다는 것인데요. 최악의 경우에는 약관 변경 조항을 통해 사실상 강제 전환을 검토 중이라는 점이 개인적으로 가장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이른바 실손보험 개혁이라 불리는 이 정책은 보험사의 손해율을 줄이는 동시에 필요한 의료비에 대해서는 효율적으로 보장받도록 제도 구조를 개선하겠다는 목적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방식이 기존 가입자들에게는 더 적은 보장을 받게 만들거나 보험료를 더 많이 내게 하는 구조로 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를 낳고 있죠.
더군다나 혹시라도 강제 전환이 된다면 지금 비싼 보험료를 부담하며 유지하던 실손보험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갑자기 변경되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마저 생기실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1, 2세대 실비를 당장 해지하거나 그렇다고 무작정 붙잡고 갈 수도 없는 애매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다른 대안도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보험료 갱신 문제, 갱신 이후 실손보험을 부담스럽게 느껴 어쩔 수 없이 해지하는 상황을 맞이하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1, 2세대 실비와 4세대 그리고 5세대 실비는 어떻게 다른지 살펴볼 필요가 있죠. 과거에 출시된 1, 2세대 실비는 비급여 3대 특약에 있어서 광범위한 보장을 제공하다 보니 가입자 입장에서는 의료비 부담을 대폭 줄일 수 있었지만 보험사의 손해율은 점점 커져만 갔는데요. 이런 손해율은 결국 갱신 시점의 높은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져 갱신될 때마다 체감되는 보험료 부담이 훨씬 커졌다는 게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반면 4세대 실비는 손해율을 낮추기 위해 자기부담금 비율을 높이고 일정 기간 병원 이용이 많을수록 보험료를 추가로 더 내는 구조를 부분적으로 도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1, 2세대 실비보다 보험료가 저렴해진 편이며 과도한 의료 이용을 억제한다는 취지가 담겨 있고요. 가장 주목하실 부분은 새롭게 도입될 5세대 실비와 관리급여 개념입니다. 이번 보건복지부 발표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대목은 바로 관리급여라는 새로운 개념의 등장인데요. 기존의 비급여로 분류되어 왔던 항목 중 남용 우려가 큰 항목들을 건강보험 체계로 편입시키되 환자 스스로가 90에서 95%에 달하는 높은 자기부담금을 내도록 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른바 5세대 실비의 핵심 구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만약 이렇게 된다면 비급여 항목들이 관리급여로 전환되면서 사실상 의료비 부담이 오히려 훨씬 커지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고요. 더구나 혼합진료에 대한 제한이나 경증, 중증 환자를 구별하여 경증 환자 보장을 줄이겠다는 계획 등이 검토 중이어서 가벼운 질환으로 병원을 찾기 부담스러워지는 상황까지도 걱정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고민해볼 필요가 있죠. 이것이 바로 두 번째 핵심 포인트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수술비 보험의 필요성입니다. 무엇보다 실비보험이 갱신형이라는 점을 주목하셔야 하는데, 갱신형 보험은 시간이 지날수록 보험료가 오르는 구조이므로 언젠가는 경제적 부담이 감당하기 힘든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필요해서 들어놓은 실비보험인데 어느 순간 보험료가 너무 올라서 해지하게 된다면 이는 매우 불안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겠죠. 반면 수술비 보험은 보통 비갱신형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한번 가입해두면 변동 없는 보험료로 납입기간이 끝날 때까지 동일하게 유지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오래 유지해도 보험료 인상에 대한 걱정이 없고 나이가 들어 의료비 지출이 더 늘어날 시기에 오히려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실비에는 통원 한도가 20만 원이라는 제한이 있습니다. 요즘은 의료기술이 발전한 덕분에 입원하지 않고 통원치료로 끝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통원치료 한도가 20만 원이라면 반복적으로 통원치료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금액적으로 다소 부족함을 느낄 수 있겠죠.
수술비 특약은 입원 통원과 관계없이 수술에 해당하기만 하면 일정 금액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실비의 통원치료 한도를 보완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께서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살면서 보험은 실비보험에 암내 심장질환에 대한 3대 진단비 보험만 가입하면 충분하지 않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3대 진단비 보험은 물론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3대 진단비는 일회성이라는 구조적 한계를 지니고 있는데요. 한번 지급받으면 그 특약은 소멸되어 더 이상 보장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거죠. 반면 수술비는 실제로 수술을 할 때마다 반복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큽니다. 특히 장기 치료가 필요한 질환으로 수술을 여러 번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면 3대 진단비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이때 수술비 특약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고려할 때 실손보험만으로는 앞으로의 의료비를 완벽하게 대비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번 실손보험 개혁 이슈로 인해 1, 2세대에서 4세대로의 전환을 고민하신 분들도 적지 않은데요. 사실 이 시점이 전환하기 좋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현재 1, 2세대 실비 보험료가 30만원 가까이 된다면 이미 보장 범위가 넓다고 해도 매달 내는 금액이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 등장할 5세대 실비는 자기부담금을 90에서 95% 수준으로 높이는 방안을 검토한다는 점에서 더욱 부담이 커질 수도 있을 거고요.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비급여 자기부담들이 낮고 보험료가 저렴한 4세대 실비로 미리 전환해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만약 4세대 실비로 전환하여 실비 보험료가 월 3만원 수준으로 내려간다면 남는 돈을 모아서 다른 보장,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린 3대 진단비 보험이라든지 수술비 보험에 투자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수술비 특약은 어떻게 구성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일까요? 이것이 세 번째 핵심 포인트로 알려드릴 내용인데요. 세 번째로 알려드릴 내용은 제가 추천하는 세 가지 핵심 수술비 특약입니다. 수술비 보험은 크게 세 가지 특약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갖고 있어 사실상 거의 모든 수술에 대해 보장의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질병수술비입니다. 질병수술비는 포괄주의가 적용되어 면책사항을 일부 제외하면 대부분의 질병에 대해 폭넓게 보장합니다. 다만 보장금액 자체가 최대 30만원에서 50만원 수준이기 때문에 큰 수술을 받을 경우 다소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입원과 통원을 구분하지 않고 보장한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요. 수술이라는 행위 자체가 이루어지면 입원했든 통원했든 지급받을 수 있고 갱신형이 아닌 비갱신형 특약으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아 이후 보험료 인상 부담이 적습니다. 두 번째는 1, 5종 수술비입니다. 1, 5종 수술비 역시 질병 수술비처럼 면책사항이 적고 대부분의 질병 수술이 해당됩니다. 수술 난이도에 따라 1종부터 5종으로 나누어 다양한 금액을 보장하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뇌혈관, 심혈관에 많이 쓰이는 카테터 수술, 코일 색전술 등이 대표적인 비관혈 수술인데 이러한 비관혈 수술이 3종으로 분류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뇌심장 관련 중대 수술을 받을 시에 다른 특약에 비해 보장 금액이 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병 수술비와 마찬가지로 의학기술이 발전하더라도 수술로 인정되기만 하면 폭넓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N대 질병 수술비입니다. 이 특약은 열거주의로 보장되는데 질병 코드를 기준으로 특정 진단 코드에 해당하면 일정 금액을 보장해주는 구조입니다.
1호종 수술비에서는 낮은 보장을 받았던 비관혈 수술에 있어서 이 N대 질병 수술비는 높은 보장금액을 설정할 수 있다는 점과 관혈, 비관혈 구분 없이 보장해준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다만 해당 질병 코드에 속하지 않는 수술은 보장이 되지 않으므로 상대적으로 보장 범위가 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세 특약은 각기 보장 범위와 금액, 보장 방식에서 강점과 약점을 지니고 있는데요. 하지만 세 특약을 함께 구성할 경우 서로의 단점을 상호 보완함으로써 공백 없는 수술비 보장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운 플랜이라고 생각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실제 수술비 보험을 어떻게 구성할 수 있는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20년 남 90세 만기 비갱신형이고요. 30세 남성 직업급수 1급 기준입니다. 먼저 질병수술비입니다. 기본 가입금액 30만원으로 구성된 체증형 구조고요. 체증형 구조이다 보니 60세가 되었을 때 가입금액이 60만원으로 상향되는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입원 통원 구분 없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로 생명보험 약관을 적용한 1, 5종 수술비입니다. 면책사항을 최소화하여 치핵, 제왕절개, 요실금, 습관성 유산, 선천성 기형까지 보장받을 수 있고 수술을 할 때마다 반복 지급되는 구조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외충격파 세석술과 같은 항목은 1, 5종 수술비 기준에서 이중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는 실손보험 개혁 안에서 관리급여로 전환될 확률이 높아 보이는 항목 중 하나이므로 실비 보장이 줄어도 이 특약으로 보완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N대 질병 수술비는 뇌심장 관련 비관혈 수술에 대해 1,000만 원으로 높게 구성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질병 수술비 30만 원, 1, 5종 수술비 100만 원을 중복으로 지급받고 추가로 N대 질병 수술비에서 1,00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어서 총 1,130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이러한 세 가지 특약들로만 구성된 수술비 보험 플랜의 연령별 보험료, 대략적 예시는 다음과 같은데요. 31세에서 40세는 월 3만원대, 41세에서 50세는 월 4만원에서 5만원대, 51세에서 60세는 월 5만원에서 6만원대 정도입니다. 물론 개인의 나이와 직업, 건강 상태 등에 따라 보험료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기존 1, 2세대 실비를 가입하고 계셨던 분들의 경우 4세대 실비로 전환해 월 3만원 정도로 보험료를 줄이시고 기존에 내던 보험료와의 차액으로 수술비 보험을 준비하신다면 기존 1, 2세대 실비를 그대로 유지하시는 것보다 부담이 훨씬 적을 수 있다. 이 부분만큼은 꼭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실손보험 개혁의 의미와 수술비 보험의 필요성, 그리고 세 가지 핵심 특약에 대해 알게 되셨는데요. 결국 이번 실손보험 개혁이 1, 2세대 실비 가입자들에게 미칠 영향은 아직 100% 확정된 것이 없습니다. 보상금을 지급하며 전환을 유도할지, 실제로 강제 전환이 이뤄질지, 또는 다른 방식으로 개혁이 추진될지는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텐데요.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실손보험 하나만으로 앞으로의 의료비를 온전히 대비하기는 힘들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수술비 보험을 잘 준비해 두신다면 충분한 보완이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보험을 저축이나 재테크 수단 또는 돈을 불리는 목적으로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보험은 위험에 대비하는 안전장치라는 본질을 잊지 마시고요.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가입하지 말고 정말 필요한 보장만을 최소한의 보험료로 가져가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보험스타트 역시 최소한의 보험료로 최대의 보장을 받으실 수 있도록 매 월초 32개 보험사를 전부 분석해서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수술비 보험에 대한 추천 설계안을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실손보험에 대한 궁금한 점, 현재 가지고 계신 보험에 대한 조언이 필요한 분들은 우측 상단 전화번호나 고정 댓글 상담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